찬송가 이백십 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남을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목자, 목녀, 목부 그리고 목장 모임을 위하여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의 믿음을 든든히 세워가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부터 삼 일간 싱글 청년들이 교회에서 어, 겨울 수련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새벽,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때에 그들을 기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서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로 세워가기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금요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목장들이 열리게 되는 그런 은혜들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목장을 사랑하고 목장을 위하여서 헌신하는 목자, 목녀, 목부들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추수할 것이 많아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영혼들을 위하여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상황과 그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넉넉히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목장을 하는 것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목장을 사랑하고 목장에 참여하고 목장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불쌍한 사람들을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더한 새로운 사람들이, 새로운 행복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목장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바뀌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그리고 우리의 추구하는 것들이 바뀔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목장들을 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아름답게 그리고 건강하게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힘있게 자라나게 하시고, 그리하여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싱글 수련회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모든 말씀들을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정말 인생에 대하여서 고민이 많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 청년들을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어떠한 은혜들을 누릴 수 있는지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크신 은혜로 채우시고 조성 목사님과 그 모든 팀장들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십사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베드로 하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한 영혼을 바라보시는 그 마음, 그리고 예수님이 부르시고 함께 살면서 가르치신 제자들을 어떠한 사역자로 세우시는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여기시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나는 오늘 무엇을 하며 하나님께 받은 이 날들을 살아내야 되는지를 돌아보는, 돌아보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 같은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시다라고 오늘 본문 우리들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고 병 걸린 분들 그리고 약한 분들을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두루 다니시면서 열심히 사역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이러한 사역을 바쁘게 하느라 지내셨, 바쁘게 하고 지내셨다라고 성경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 이 세례를 받지 못한 사람, 그것 때문에 몸과 영혼이 병들고 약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쌍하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전을 찾아보면 동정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나 슬픔을 느낄 만큼 처지가 어렵거나 불쌍하다, 불행하다 하는 어, 뜻을 담고 있죠. 어, 다른 사람을, 특히 어린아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들이 우리 할머니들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에게 특별히 좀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어, 따뜻한 나라에서 이렇게 우리나라로 겨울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미처 이렇게 옷을 구하지 못한 채로 서울역에 도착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난 지나가던 할머니께서 아이고 애, 애들이 왜 이렇게 빨가벗고 있나 이러면서 옆에 가서 따뜻한 양말을 사가지고 애기들 막 신겨주고 뭐 이런 모습들을 보면 동영상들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서 외국 사람들이 아 이거 얼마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아 아니라고, 됐다고, 애들 따뜻하게 입히고 다니고 춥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러시아에 선교사로 가셨던 분들이 이제 거기는 겨울에 되게 춥지 않습니까? 이제 아이들을 그곳은 이제 모, 모자, 모자를 되게 두꺼운 모자를 씌워야 되는데 모자 없이 돌아다니는 걸 보고 되게 혼내는 모습들을 어, 겪었다고 합니다. 그분들도 할머니였다고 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춥게 입고 감기 걸릴 것 같은 것들을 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 할머니들의 모습이고, 그리고 손주들이 할머니 배고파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할머니도 어떻게 하십니까? 내 손주 어떻게 배고플 수 있냐 이러면서 먹이고 먹이고 또 먹이는 것이 우리 할머니들이 우리 손주들을, 우리 아이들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그리고 저 사람에게 이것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도와주고 도와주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는 불쌍하다라고, 어, 불쌍한 감정, 불쌍한 마음을 가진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이, 나에게 없는 것이, 나도 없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참 힘들었는데 당신도 그것이 없는 것을 보니까 되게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 아는 내가 당신은 그런 고통을 조금이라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느끼는 것이 이 불쌍한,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를 왜 불쌍하게 여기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바로 보셨을 때 우리에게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하게 여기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보셨을 때 우리에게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에게 아버지 하나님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해주는 참된 목자가 없고, 그리고 참된 목자가 나를 구원하실 구원자라고 알려주는 성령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무리들을 보시며 그리고 오늘 나를 보시고 불쌍하다라고 여겨주시고 불쌍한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오늘 성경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이 많은데 복음이 없다, 불쌍한 사람이지요. 능력은 많은데 복음을 모른다, 불쌍한 사람입니다. 자식들은 이 땅에서 성공했는데 그 자식들과 더불어 이 사람도 예수님을 모른다, 예수님이랑 관련이 없다, 그러면 예수님 보시기에 그 인생은 불쌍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복음이 없어서 이 불쌍한 상황이 얼마나 비참한지 잘 모르고 있지요. 오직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만이 이 상황의 심각성을 아시고 우리를 온전히 불쌍하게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없는 것을 주시기 위하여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 없이 살기로 작정하고 살아가고 있는 나를, 이곳에 모인 우리들을, 그리고 목장에 참여하는 우리들을 오늘도 불쌍히 여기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도 다행인 것은 무엇입니까? 춥게 있는 아이, 그리고 배고픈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일시적인 것밖에 없습니다.
처음 보는 아이에게 양말은 신겨줄 수 있지만 전재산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내 손주에게 밥을 잘 먹이고 싶은 마음은 너무도 간절하지만 어느샌가 아이들에게 밥을 해주지 못하는 때가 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몸이 연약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간을 못 맞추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언젠가는 겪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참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불쌍한 나를 위하여서, 불쌍한 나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주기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참된 목자를 주기 위하여서, 그리고 그 참된 목자가 정말 나의 구원자이시다라는 그 성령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나에게 아낌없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쌍하지 않을 수 있고 이 땅에서 행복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은혜를, 복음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깊고 깊은 사랑을 깨달아, 아, 내가 예수님 때문에 불쌍하지 않구나, 내가 더 이상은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처하지 않게 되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을 여러분들 모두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 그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듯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그 일을 하는 그런 일꾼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랑받아서 내가 불쌍한 사람이 아니고 불행한 사람이 아니고 내 인생이 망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내 인생이 행복하게 되었고 내 인생이 변하게 되었다라는 기쁨을 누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받아서 하려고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기뻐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기쁨이 없으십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행복이 없으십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가 없는 것이고 예수님이 나를 불쌍하게 여겨주신다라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고서 탄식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 행복을 누리는 사람, 예수님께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 예수님께 신분이 변화되고 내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누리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오늘 진행되는 목장을 가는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인 것이지요. 목장을 통해 영혼 구원하며 제자 삼는 일에 매진하시는 목자님, 목녀님, 목부님들이 이 행복을 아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이 목장을 위하여서 힘껏 섬기고 열심히 참여하는 분들이 또한 행복의 맛을 누린 분들입니다.
내가 이 목장을 통하여서 행복을 누렸고 내가 이 목장을 통하여서 예수를 만났으니 나는 더 이상은 불쌍한 사람이 아닙니다 라는 고백이 있는 사람들이 사실 목장에 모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행복하지 않으면 목장을 열 수가 없습니다. 목장이 행복하니까 목원들이 오고, 행복하니까 목자, 목녀, 목부님들이 행복한 일을 하는 것이지요. 불쌍한 인생에서 행복의 인생으로 바꿔주신 그 은혜가 놀라워서 오늘같이 추운 날씨에도 목장에 즐겁게 가는 것이죠. 물론 목장 가기 전까지 많은 갈등과 고민들이 있는 것은 압니다. 하지만 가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모인다 하는 것이죠. 목장은 불쌍한 사람들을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일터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일하는 일꾼들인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오늘 성경 말씀대로 일, 일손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받은 이 행복을 우리 목원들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목원들도 행복한 사람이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불쌍한 사람들에게 이 행복을 전하는 목자, 목녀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손이 계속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일, 일손들을 우리 목장 안에서 만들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잘 모르죠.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듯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마음대로 예수가 없는 자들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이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세우셨듯이 여러분들도 참된 목자의 일을 감당하셔서 예수님의 제자를 세울 수 있는, 목장 안에서 참된 리더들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것이 맞습니다. 일손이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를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도하라, 그리고 끝까지 행복하라, 그래야 해서 너희들의 행복을 불쌍한 사람들에게 알려주라. 이 모든 것을 내가 함께 할 것이니 너희들은 지치더라도 나와 함께 하자. 이렇게 오늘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 열두 명의 이름을 잊지 않으시고 기록하여 주셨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을, 그리고 앞으로 목자 목녀의 일을 감당할 분들의 이름을 기록하시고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와 더불어 불쌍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 없는 인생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믿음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는 인생들을 나도 동일하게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그런 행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것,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재산을 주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재산 말고 더 귀한 것, 예수를 여러분들에게 이미 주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예수를 전해줄 줄 아는 그러한 복된 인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인생들과 함께 또한 행복하게 살아가는 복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내가 너 때문에 행복하다, 내가 너희 울산시민교회 때문에 행복하다, 내가 너희 울산시민교회 목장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우리 때문에 웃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모든 목장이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는 것을 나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신 예수님을 전하며 함께 행복을 누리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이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한 목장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근심을 다 버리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우리 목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목장 식구들 모두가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영혼들을 추수하는 데 힘을 쏟는 행복한 목자, 목녀, 그리고 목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불쌍한 사람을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